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법 여다나 120선 박용덕입니다. 이번 시간은 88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임대차 신고. 이 주택임대차 신고는 교과서 기본서나 문제풀이 요약집에 다 없는 내용이죠. 6월 1일부터 신설된 내용입니다. 보증금 6천만원 초과하거나 월차임 30만원 초과하는 경우 신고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보증금 및 차임의 증감 없이 기간만 연장하는 경우에는 신고 대상이 아닙니다. 따라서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차임이나 보증금의 증감 없이 기간만 연장하는 경우에는 신고 대상이 아니다. 자, 그 다음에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군, 단 가로 안에 광역시 및 경기도 관할구역에 있는 군으로 한정한다. 구, 자치구를 말한다. 지역만 신고 대상이다. 그럼 결론은 경기도나 광역시가 아닌 군 지역은 신고 대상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5번에 주택임대차 계약의 임차인은 주민등록법에 따른 전입신고를 하는 경우로서 임대차 계약 신고를 한 것으로 보는 경우 임대차 계약서 또는 임대차 신고서, 주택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지 않는 경우에 않는 경우에는 임대차 신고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정답 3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89페이지 89번 포상금 지급 대상이면서 또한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원 이하의 벌금. 포상금 지급 대상 우리 암기 프린트 28번에 무부양, 광시, 공시 7가지 했죠. 그리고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원 이하의 벌금은 유사, 이중, 양도, 임정, 비광, 매무, 수거 이렇게 우리 암기했습니다. 자, 그래서 기역에 유사명칭 사용을 하면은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원 이하의 벌금이지만 포상금 지급 대상 아니고요. 임시중개시설물도 포상금 지급 대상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양도되어 개업공개사가 아닌 자가 표시광고한 경우 이 두 개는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원 이하의 벌금이면서 또한 포상금 지급 대상이 맞네요.
자, 그 다음에 미음에 유사명칭 사용한 경우는 포상금 지급 대상이 아니고요. 비업은 포상금 지급 대상은 맞는데 이거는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되겠죠. 따라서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디귿, 리을 두 개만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면서 또한 포상금 지급 대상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80번 문제입니다. 80번. 80번이 아니고 90번이네요. 주택임대차 신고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 1번 주택임대차 계약의 보증금, 차임 등 계약금액을 거짓으로 신고한 자를 관계 행정기관이나 수사기관에 신고, 고발한 자에게는 예산의 범위 안에서 포상금을 지급할 수 있습니다. 예, 포상금 지급할 수 있고요. 또 이 임대차 신고를 거짓으로 한 경우 자진신고하면 면제 감경 대상이 됩니다. 주택임대차 신고는 2021년 6월 1일 이후 최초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거나 또는 변경하는 경우부터 신고 대상이 되고요. 광역시나 경기도가 아닌 군지역은 신고 대상이 아닙니다. 5번 주택임대차 당사자는 주택법상 주택이 아니라 주택임대차보호법상 주택입니다. 대통령령이 정하는 금액을 초과하는 경우 6천만 원 초과하거나 월차임 30만 원 초과하는 경우에 30일 이내에 신고관청에 공동으로 신고를 해야 됩니다. 따라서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주택법이 아니라 주택임대차보호법이라는 점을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도움 되셨습니까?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